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최수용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국민 여러분들께 대략 지금으로부터 한 5년 전에 쓰여졌던 글을 좀 하나 소재로 해서 좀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어떤 글이냐면은 남정호의 시시각각에 나온 김정숙 여사의 버킷리스트 하고 물음표입니다. 이것이 중앙일보에서 2019년 6월 달에 입력이 됐고 2021년 5월 달에 수정을 한 그런 내용들인데요. 자, 이 아마 남정호 선생이 중앙일보에서 논설위원을 하고 있는 분인데 무슨 얘기를 했는고 하니, 뭐 여러분들 구글이나 네이버에 찾아보시면 바로 나옵니다. 제목은 남정호의 시시각각 김정숙 여사의 버킷리스트입니다. 여기에는요, 지금 문재인 씨가 대통령 자리에 있으면서 했던 행태, 그리고 김정숙 씨의 여러 가지 웃지 못할 해프닝들이 설명이 되어 있고, 여기에 대한 촌철살인의 비판이 있습니다. 즉, 유럽을 가시면요, <clears throat> 북극해에서 내려오면서 있는 첫 번째 나라가 스칸디네비아 3국입니다. 즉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인데요. 그 노르웨이는 피오르드라고 하는 그 절경이 국가적으로 아주 많이 펼쳐져 있고요. 정말 자연경관이 축복받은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노르웨이의 서해안에 간 베르겐이라는 이 그림 같은 도시가 있습니다. 그 정말로 아름다운 그곳에, 그곳이 바로 송네 피오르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최고의 절경 지역이라 그래요. 그런데 누구든지 여기서 오기만 하면 잊지 못하는 생애 최고의 기억이 되겠죠. 그곳이 바로 문재인 부부가 갔던 곳이에요. 근데 이 글은 모레 문재인 부부가 간다 그랬으니까 이틀 전에 써서 이제 발표된 글이겠죠. 그러니까 그 당시 노르웨이에 간 문재인 부부의 대외적인 명목이 노르웨이가 발주한 대우조선이 건조했던 26,000톤급 군수지원함 모호 승선을 하기 위해서라고 겉으로 아주 내걸었어요. 노르웨이 최대 군함이라고 하지만 조선강국 한국에서는 뭐 그다지 특별한 수준이 아니죠. 이미 대우조선이 당시 37,000톤급의 군수지원함 4척이나 만들어서 영국에 수출한 바가 있기 때문에 그래 합니다. 자, 어쨌든 문재인과 김정숙 이 커플은 이 어마어마한 송네 피오르의 이런 절경을 구경을 하고 왔어요. 그리고 또 10km 떨어져 있는 그리그의 집에 갔어요. 자, 솔베이지 노래로 유명하죠. 빠밤 빰빠바바바바밤 빰빠바밤 이런 그 솔베이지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로 유명한 노르웨이 작곡가 에드바르 그리그가 살았다고 하는 이 아담한 2층 건물. 이제는 이제 그리그 기념관이 됐는데, 자, 여기에서 노르웨이 정부가 문재인 부부 커플을 위해서 음악회까지 열어줬어요. 자, 그런데 당시 청와대가 밝혔던 목적이 양국 관계 증진, 그 다음에 한반도 평화, 친환경 경제, 조선 해양 분야 등에 대한 협력 논의, 이게 노르웨이를 방문한 주요 목적이었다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마어마한 일을 양국 간에 하면서 이틀밖에 안 되는 공식 일정 가운데 하루 전체를 이 풍광 좋은 베르겐에서 다 허비했다 이거예요. 베르겐에서 머물면서 거기서 정말 절경의 피오르트도 구경하고 거기서 그리그 또 생가에 들려서 음악회까지 감상을 하시고 이렇게 버킷리스트에 하나를 또 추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문재인 씨가 취임한 이후에 25개월간, 요때 이제 다 간 게 아니죠. 25개월 취임으로부터, 그러니까 2년 1개월 동안에 19번 출국했는데, 또 빈도로는 5년간 49번으로 가장 많았던 MB와 비슷한 수준이라 그래요. 그런데 왠지 모르게 이 당시 이분이 글을 쓰면서 유독 관광지를 자주 찾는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다, 이런 얘기를 썼어요. 그래서 우리 육덕 여사 김정숙 여사가 딱 한 번 일본 당일 출장을 제외하고는 18번의 해외 나들이 할 때마다 동행을 했다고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캄보디아 앙코르와트, 인도의 타지마할과 후마윤 묘지, 체코 프라하, 베트남의 호이안, 바티칸의 성베드로 성당, 모두가 다 유네스코 문화유산 세계 최고 관광지만 언급을 하고 있어요. 자, 이에 대해서 야당 측, 당시 이제 국민의힘 쪽이죠. 부부 동반 세계 일주 하냐, 김 여사 버킷리스트가 있지 않냐, 이런 비아냥이 당시에도 쏟아졌었어요. 그리고 체코 대통령이 없는 부재시인데 그 체코 수도 프라하를 왜 갔을까요? 여기에 대한 버킷리스트 충족에 대한 비판도 나온다. 이런 이 글을 지금 이 <clears throat> 남정호 선생님께서 썼던 겁니다. 자, 거기다가 김 여사가 인도를 단독으로 방문한 거는 영 개운치가 않았다.
그리고 청와대 측 발표가 인도 총리가 허왕후 공원 착공식 한국 대표로 공식 초청을 했다면서 2002년 이희호 여사가 혼자 미국에 방문한 적도 있다. 이렇게 지금 이거를 변명이라고 그 당시에 이제 강조를 한 거죠. 자, 그런데 불과 넉 달 전에 당시 김 여사는 문 씨와 함께 인도에 간 적이 있죠. 그리고 남편이 공식적인 일정을 소화하는 사이에 인도 정부에서는 우리 김정숙 아지매를 세계적 유적지인 후마윤 묘지를 안내를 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우리 김씨 아주머니 한 얘기가 시간이 없어서 타지마할의 전신인 이곳에 왔다. 다시 오면 타지마할에 꼭 가겠다라고 하면서 아쉬워했겠죠. 물론 목젖을 또 내밀고 얘기를 했겠죠. 자, 이때가 2018년입니까? 19년입니까? 연말이 됐을 텐데, 지금 이런 그 김 여사, 이 김 아주머니의 일정을 갖다가 서포트하기 위한 외교부 아시아 태평양국에 아주 유능했던, 젊고 장래가 촉망되던 국장이 한 분 있었어요. 바로 김은영 국장이었습니다. 이 김은영 국장은 서울대학교 외교학과를 1989년도에 입학을 했고, 남편도 역시 같은 해에 입학을 한 과 동기로서 외무고시를 합격하고 난 이후에 둘이의 동료로서의 만남이 사랑으로 싹트면서 부부가 됐습니다. 참 보기에도 아름다웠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지금 김 여사의 일정까지 챙기면서 연이어 벌어졌던 아세안 플러스 3 회의에 참석자 싱가포르에 갔었던 이 김은영 국장은 너무 과로를 한 탓인지 싱가포르 현지에서 <clears throat> 아침에 밥 먹는 자리에 나타나질 않아서 동료들이 방에 가봤더니 쓰러져 있었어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싱가포르가 그래도 선진국이고 의술이 발달된 곳이라서 당시에 비록 코마였지만 혼수 상태였지만 그래도 한국으로 잘 이송을 해왔고 지금 이제 정신은 차렸어요. 코마 상태는 벗어났는데 문제는 사람을 알아보지 못한다 그럽니다. 불과 며칠 전에 공관장 회의 때문에 유럽에 파견 나가 있던 그 남편 되는 대사가 들어오고 무슨 외교부 장관도 동행해서 가서 그 김은영 국장을 만나보고 뭐 격려했다 그러는데, 지금 사고가 난 지가 벌써 2019년도라 그러니까 그 이후에 지금 5년 정도 지났죠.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아마 공무원으로서 급여를 줄 수가 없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루에 뭐 15만 원, 20만 원씩 하는 그 요양비가 들어가는 조선족 아줌마들한테 주로 드려야 되는데, 자, 15만 원만 하더라도 한 달이면요, 450만 원입니다. 자, 대사 월급 해봤자 몇 푼 되겠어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부인 앞으로는 급여가 안 나오고, 대사 혼자의 월급으로, 남편의 월급으로 이 부인을 치료하고 간병하고 해야 됩니다. 아마 못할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무슨 법규가 어떻다, 안에 내규가 어떻다 해가면서 이렇게 문재인과 문재인의 처 김정숙을 위해서 너무 무리하게 과로했던 이 김은영 국장이 쓰러져서 이와 같이 험한 일을 겪고 있는데, 도대체가 국가는 뭐 하는 데고, 그리고 문재인 씨 내외는 본인들이 그렇게 혜택을 받고 다니면서 구경 잘했으면은 최소한도 치료비로 한 1조 원 정도는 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돈 그렇게 많을 텐데. 응? 1조 너무 많아? 그럼 한 100억 정도라도 좀 주면 어디 안 될까요? 응? 다른 데는 1조 원씩 준다며. 그런데 이 청와대 애들 말이 웃기는 게 2002년도 4월에 이희호 여사, 이미 돌아가셨지만 이분이 유엔 아동특별총회 대표단의 대표로 미국을 방문했을 때는요, 민항기를 이용했어요. 아시아나 탔겠죠. 그리고 첫날은 테네시주에 가서, 뭐 테네시주니까 어디야? 넥스빌쯤 되겠네? 거기서 인권상 받고, 둘째 날부터 유엔 회의 뉴욕에 참석했고, 넷째 날까지 회의 주재하고 관련 인사들 접촉 후에 다섯째 날 귀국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대통령 전용기 2호기를 끌고 거기에 뭐 조리사까지 태우고, 또 디자이너 양모 씨의 딸, 프랑스 국적으로 있는 개도 태우고, 또 고민할 줄 모르는 고민정이 싣고, 뭐 등등해서 10여 명 싣고, 아니 2호기를 끌고 갔어. 그러니까 첫날은 밤에 도착했다고, 둘째 날 총리를 면담했고, 셋째 날은 허왕후 공원의 착공식 및 인도의 최대 축제 디왈리에 갔었대요. 그리고 넷째 날 타지마할 관광하고 혼자 독사진 찍고 왔죠. 자, 그런 타지마할처럼 큰 세계적인 유적지에 혼자 독사진, 뒷배기 아무도 없습니다. 그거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주재국의 공안기관이 경찰, 아니 뭐 정보기관 이런 데서 나와갖고 그 관광객들 다 쓸어버려야 돼요. 그 제일 잘하는 데가 중국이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자, 이게 지금 창피한 우리나라의 소위 국가 원수 커플들이 하고 다닌 꼴인데요. 자, 이러고 났더니 청와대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문재인 대통령 내외의 해외 순방 일정은 방문 국가와의 협의에 의해 정해진 것이라고 알려왔는데 나중에 보면 이 남정호 논설위원을 아마 고발했죠. 고소고발을 했다가 졌습니다. 졌어요. 자, 그런데 지금 문재인 씨가 무슨 회고록을 썼다면서요? 응? 회고록을 써갖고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데, 자, 본인이 왜 회고록을 썼을까요? 잘한 게 많다고 느껴졌을 거 아니겠습니까? 왜? 아, 지금도 내 바풀떼기가 대통령 하고 있고 내 시다바리 애들이 지금 검찰에 뭐 어디에 다 있으니까 내가 내 마음대로 해도 되겠지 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지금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인데 윤석열 대통령은 그냥 나의 그냥 몸종 내지는 바풀떼기 정도로 생각하고 있지 않는다면야 이런 회고록을 어떻게 낼 수 있겠습니까? 과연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번에 이 회고록을 인해서 지금 여기저기서 말들이 많고 한데요. 이미 미국에서도 여기에 대해서 지금 심각하게 보고 있다는 얘기를 미국 친구들로부터도 제가 좀 듣고 있어요. 뭐냐면 문재인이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 북한을 도와달라고 애걸복걸 북한 호소인의 역할을 하고 다녔죠. 그러다가 어찌저찌 해서 조국이를 대통령을 못 만들어주고 이재명이도 대통령을 못 만들어주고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는 이런 일이 생겼는데, 지금 대한민국이나 미국에서도 처음에는 정권이 바뀌었다. 앞으로 쟤들 적폐가 좀 청산되겠구나. 혼 좀 나겠군 했는데 봤더니 2년 동안 아무 일이 없었어요. 시작도 안 했어요. 그러나 이제서 미국도 진실을 깨닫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윤 대통령 취임식 날 미국의 빅4가 있어요. 빅4라 그러면요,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미국의 실질적인 대외 정책, 비밀 사업, 국책 사업들을 총괄하는 그런 기관입니다. 예를 들면 DNI나 CIA, DIA, NSA 이런 기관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런 기관에 장을 했던 사람 4명을 방한 취소를 하는데 아무런 설명이나 사전 excuse 없이 그대로 그분들을 거부했다, reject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얼마나 큰 불손한 짓을 한 거예요. 예의를 벗어나도 너무 벗어났죠. 그런데 미국의 정권 서열 3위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이 왔을 때에도 피했어요. 아마 그날은 뭐 무슨 연극 보러 가신다고 부부께서 그래서 안 만났죠. 낸시 펠로시는 공화당도 아니고 민주당입니다. 현 조 바이든하고도 굉장히 막역한 사이고 그렇습니다. 낸시 펠로시가 한국 오기 전에 대만도 경유했고 싱가포르도 경유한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서는 국빈으로 준하는 그런 대접을 받았죠. 근데 한국에 왔더니 나중에 저녁에 윤통께서 전화 한 통화 삑 하고 얘기한 게 다 했다 그래요, 그때. 자, 그러면 미국에서 대통령끼리는 뭐 서로 일하고 The buck stops here 뭐 이런 멋진 문구 새겨진 뭐 그런 것도 주기도 하고 뭐 같이 뭐 노래도 부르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일은 누가 합니까? 실질적으로 대외사업, 해외사업, 외교는 누가 하죠? 국무부가 다 합니까? 천만에요. 미국 같은 경우도 실질적인 핵심은 CIA입니다. 그리고 DIA, 국방정보국, 그리고 FBI, 그리고 Homeland Security라든지 아니면 재무부도 있고 이러저러 합니다. 그렇게 해서 18개의 국가정보기관을 총괄하는 자리가 바로 DNI죠. Directorate 혹은 Director of National Intelligence라고 해서. 자, 근데 그런 분들만 거부당한 게 아니라 문재인 씨가 말년에 아랍에미레이트, 사우디아라비아를 거쳐서 최종 이집트에 가서 북의 김정은이가 이집트에 있는 통신회사 오라스콤사가 있어요. 그 오라스콤사는 북한에 이 통신망을 깔아준 회사인데 그 오라스콤에게 지불해야 될 돈 6억 달러, 대략 한국 돈으로 한 8천억 좀 넘는데 그 돈을 문재인 씨가 대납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 큰 돈을 움직이기 위해서 기획재정부 장관 정도는 따라가야 되겠죠. 산자부 장관 정도 따라가게 되겠죠. 왜? 방위산업 수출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데 그때 따라갔던 사람은 수출입 당시 은행장이었던 봉준규 씨가 갔어요. 그 사람은 최근에 산업자원부 장관 한 3개월 하다가 수원에 출마했다 국회의원 떨어진 사람인데, 자, 근데 거기 가서 EDCF, EDPF, 대외경제협력 차관을 갖고 2조 원인가 3조 원을 갖다가 이집트에 줬대요. 그리고 그 돈 갖고 우리 K9사, 우리 K2 흑표전사 이렇게 됐대요. 자, 돈을 조 단위로 돈을 받았는데 무기를 못 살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살다 살다가 우리가 돈 빌려주고 우리 무기 사가 그런 식의 비즈니스가 있나요? 근데 왜 그런 비즈니스가 생긴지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북한으로 넘어가는 6억 달러가 뉴욕에 있는 재무부가 controlling 하고 있는 그 외환자금 관리 센터랑 뭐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서울, 카이로로 가는 줄 알고 보내는데 천만에 카이로로 직접 안 갑니다. 반드시 모든 달러는 국제 기축 화폐로서 뉴욕에 있는 거래소 그 센터를 경과해야만 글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다 본 거죠. 어? 한국에서 돈이 6억 달러가, 이거는 2017년, 2018년 유엔에서 <clears throat> 결의한 대북 제재 법안에 정면으로 배치, 위반되는 행위예요. Violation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거기에 대해서 대가는 secondary boycott. Secondary boycott equal 대한민국 은행 all stop. 대한민국의 수출 수입 all stop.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다가 아니었어, 근데. 문재인이 평양 갔을 때 그거 취재한다고 따라갔던 방송 중계 차량, 최첨단 최고가의 방송 장비. 북한은 사회주의 공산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PAL, PAL 방식인데 우리 자유민주진영은 NTSC 방식, 전혀 다른 방식인데도 그 장비와 방송 중계 차량을 모조리 평양에 두고 왔어요. 그거를 법적 조치를 하지 않는 대한민국 정부에 대해서 이제나 하나 저제나 하나 기다리고 있는데 윤석열 정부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이번 선거 끝나고 나서 아, 너 이 자식들 봤더니 뭐 반중 친밀한다고? 너희들 원래 봤더니 너 내 앞에 와가지고서 알랑거리긴 했어도 원래가 너 친중 반미였구나. 알았어. 앞으로 항공기 수리, 선박 수리 전부 다 일본에서 해왔지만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있는 F-35, F-16, F-15 전부 다 수리 보안 AS는 일본 병기창에 와서 다 해. 그리고 일본 너네들 수리만 하지 말고 앞으로 새 거 만들라고. 이렇게 돼가고 있어요. 전 세계 방위시장, 방위산업, 방산시장의 한 절반까지도 앞으로 우리가 점거할 수 있다라고 부푼 꿈을 꿨는데 그 모든 꿈이 일본으로 지금 가게 됐어요. 왜? 선거를 이따위로 해놨으니 너무나도 당연한 거죠. 거기다가 문재인에 대해서 조사하라, 조사하라, 조사하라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형님들한테 쌩을 까고 지금 2년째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동훈도 미국 형님들이 봤을 때는 저거 지금 문재인이 키웠던 사냥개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문재인한테 충성했던 그런 애구나. 딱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생각 자체가 강남 좌파구나. 미국 애들이 바본 줄 아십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운명은요, 제가 보기에는 4월 10일 총선 결과로 인해서 이제 추락의 단계에 떨어졌어요. 이거 되돌리기가 거의 불가능해 보입니다. 불가능해 보여요. 그러면 종말은 어떻게 되죠? 뭐 꼭 제가 제 입으로 어떻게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아시겠어요? 종말은 뻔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살려면 뭘 해야 돼요? 반중 친미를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반중 친미. 반대하다죠. 어디? 중국을 반대하고 친선, 친하게 누구하고? 미국과. 이거가 안 되고 이걸 못 하잖아요. 무슨 미래가 있겠습니까? 무슨 미래가. 지금 제가 다른 방송에서 미국이 어떤 전략적 착오를 벌였는지 어떤 실수를 했는지도 제가 언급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하고 우리가 가깝게 지내야 돼요. 친하게 지내야 된다고. 그런데 그걸 할 줄 모르고 오히려 미국 형아들 심기만 불편하게 하면서 슬슬 반항을 해. 그러면 미국 형아들이 옛날에 그 미국 땅을 정복할 때 했던 거 있죠. 도끼로 머리가죽 뺏기는 거예요. 등가죽 뺏기고. 소위 말해서 발골 작업을 합니다. 미국이 발골 작업을 누구를 상대로 하려고 그러죠? 중국 상대로 하려고 그래요, 지금. 그러면 같이 동행해야 돼, 안 해야 돼요? ASML도 네덜란드 회사죠? 노광기 세계 최고 회사입니다. 그들도 미국과 보조를 맞추고 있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만 가가지고 공동의 위험이 어떻고 공동의 이익은 함께 어쩌고 죽으려고 작정을 한 것 같았고, 도대체 이 나라 국민들을 어디로 끌고 가서 어떻게 망가뜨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 죽이려고 지금 이런 짓들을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제는 국민들께서 좀 정신을 좀 차리셔야 될 것 같아요. 국민들께서 정신을 못 차리잖아요. 이런 자들의 권모술수와 이런 자들의 기만에 이들의 거짓말에 속아서 여러분들의 생명이 위험해질 수도 있겠다. 이런 판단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꼭 정신들 차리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공작관 TV 그레이트 게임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최수용입니다. 고맙습니다.